이 등급대 학생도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 쓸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채진입니다. 오늘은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다뤄보고자 합니다. 간담회에서만 풀던 고급 정보들을 전부 풀 예정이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서 많은 영상들과 설명에서 제가 계속 거듭 강조하는 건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합격자 내신 커트라인은 참고용일 뿐입니다. 하지만 서울대학교의 일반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의 내신 커트라인이 다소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먼저 가이드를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서울대학교에 대해서 먼저 다뤄보겠습니다. 서울대학교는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두 가지 전형으로 의예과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교과 전형이 없죠. 그러니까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두 가지 모두 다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신 성적을 정량화하지 않고 모든 서류를 정성평가하는 전형이죠. 그렇기 때문에 단지 합격자 내신 커트라인만 보고 지원을 하기에는 다소 불투명한 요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우선 오늘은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중에 어떤 전형을 써야 할지 고민하고 있는 학생들에게 첫 번째 가이드를 드리고자 합니다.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의 의예과 내신 커트라인은 오십 퍼센트가 일 점 일사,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이이입니다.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의예과 내신 커트라인은요, 오십 퍼센트가 일 점 영삼, 칠십 퍼센트가 일 점 영육입니다. 학생들이나 학부모님들이 이 수치에 대해서 집착을 조금 많이 하는데요. 서울대학교는 지역균형 전형 자체의 선발 취지를 봐야 됩니다. 전국구에 있는 다양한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하는 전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전국구에 있는 지역 일반고 학생들부터 지방에 있는 다양한 학생들의 많이 밀집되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에 반면 일반 전형은 꼭 전교 일, 이 등이 아니더라도 내신 성취도가 우수한 학생들이 모이기도 하고요. 특목고, 영재고, 과고, 광역단위 자사고, 전국단위 자사고 다양한 학교군의 학생들이 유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격자 학교 종특에 따라서 이런 내신 커트라인의 간극이 발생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내신이 일 점 영영에 해당되거나 아니면 지역균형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전교 일, 이 등 학생들이 전부 지역균형을 쓰는 게 아니라는 점인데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나에게 유리한 전형을 찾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교의 특수성을 또 파악해야 되고요. 다른 수시카드를 어떻게 조합하는지에 따라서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이 아니라 일반 전형으로 쓰는 학생들 또한 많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울대학교를 일반 전형으로 쓰는 내신이 일 점 영영에 수렴하는 일반고 전교 일, 이 등 학생들도 많다는 것을 꼭 유념해 주시고요. 그러니까 나는 올해 내신이 일 점 영영에서 일 점 영엑스 때 끊기는 학생인데 서울대학교 의예과를 지역균형 전형과 일반 전형 중에 어떤 전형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주목해 주셔야 됩니다.
가톨릭대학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톨릭대학교는 지역균형 전형과 학교장 추천 전형이 있죠. 여기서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은 교과 전형입니다. 학교장 추천 전형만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유지되고 있는데요. 가톨릭대학교는 원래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만 수시 선발을 모집하다가 교과 전형이 생긴 지 몇 년 되지 않았습니다. 메이저 의대 중에 교과 전형만으로 합격을 보장할 수 있는 유일한 학교인 셈인데요. 왜냐하면 연세대학교는 제트점수 환산이 들어가기 때문에 백 퍼센트 합격을 예측하고 원서를 쓰기에 다소 조금 불투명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이 교과 전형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학생들이 가톨릭대학교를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쓰고 싶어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우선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의 최저 등급은 매우 극악 난이도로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사합오를 충족해야 되는 것뿐만 아니라요. 과탐 이 과목을 꼭 수능에 응시해야 되며 과탐 두 과목의 평균 절사를 봅니다. 이 말은 즉 모든 과목에서 일 등급을 다 맞아야지만 충족이 가능할 정도로 높은 수준의 최저 등급입니다. 가톨릭대학교 교과 전형인 지역균형 전형의 이 년 연속 커트라인은 전부 다 일 점 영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내 내신이 일 점 영영에 해당된다고 가톨릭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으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과탐 이 과목도 응시하면서 과탐 평균을 포함시켰을 때 사합오를 충분히 충족할 수 있는 학생들에게만 지역균형 전형을 써볼 만한 학생이 되는 것이죠. 정말 어렵죠. 사합오를 맞추는 것도 어려운데 수능 이 과목도 봐야 되고, 그리고 탐구 과목은 평균까지 본다라는 지점에서 고려대학교가 올해 최저등급을 완화시킴으로써 인해 현존하는 인서울권 의대 중에서 최저등급이 가장 높은 학교입니다. 서울대, 성대, 연대, 울대, 가톨릭대학교 이 메이저 의대 중에서요, 일반고 학생 선발 비율이 높은 학교는 아무래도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입니다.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의 경우에는 기존에 일반고 선발 비율을 꾸준히 높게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전교권에 해당되는 일반고 학생들이라면 가톨릭대학교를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쓰고자 염두에 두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뿐만 아니라 교과 전형은 극악 난이도로 높은 최저 등급도 영향이 있지만 몇 년 동안 꾸준히 일 점 영영에 해당되는 내신 커트라인 때문에서도 조금 부담스러운 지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가톨릭대학교와 서울대학교를 같이 지원하려고 하는 학생들은 당연히 면접고사 중복일에 대한 부담감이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요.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에 유입이 될 수요들을 저희가 한번 예측해 볼 수 있다는 지점에서 유의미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의 최저등급입니다. 삼합칠은 사실 그렇게 부담스러운 수치는 아니죠. 사실 고려대 일반과가 사합팔이라는 것을 간주했을 때는 오히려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의 최저등급은 난이도가 높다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저등급의 조건이 더 중요하죠. 물화를 꼭 응시해야 됩니다. 지금 전국에 있는 의예과를 지원하고 싶어하는 학생들에게 가장 큰 관건은 최저등급 조합입니다. 가톨릭대학교나 서울대학교 최저등급 충족만을 위해서 과탐 투 과목이나 물화를 조합을 했을 때 발생하는 부담감도 적지 않아 있기 때문에요. 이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한 학교만 최저등급을 충족하고자 위험하게 탐구 과목을 믹스하거나 응시 과목을 선택하는 경향이 다소 배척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올해 어떤 학생들이 이 두 가지 전형을 믹스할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집중적으로 분석해보고자 합니다. 면접고사 중복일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운명의 장난처럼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의 면접고사가 계속 중복되고 있습니다. 이건 이공이육에만 일어난 현상은 아니고요. 앞선 연도에서도 발견됐던 지점입니다. 더욱 중요한 건 두 학교에서 두 가지 전형을 유지하고 있는데 두 가지 전형 모두 다 면접고사들이 중복이 된다라는 지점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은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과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의 면접고사일이 중복됩니다. 십일월 이십구일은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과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의 면접일이 중복됩니다. 이 지점에서 저희는 어떤 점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면접고사 중복일을 피하고자 원서조합을 새롭게 하는, 아니면 면접고사 중복일을 염두에 두고 빠져나가는 수요를 먼저 예측해봐야 됩니다. 가톨릭대학교와 서울대학교의 면접고사일의 중복을 피하고 두 학교를 전부 다 지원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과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을 함께 쓰는 경우에는 면접고사일이 중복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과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을 함께 쓰게 된다면 면접고사일이 중복되지 않습니다. 이 두 가지 경우의 수 중에 압도적으로 원서 조합률이 높은 것은 바로 전자입니다. 이유는 최저등급 때문이죠. 가톨릭대학교 지역균형 전형과 서울대학교 지역균형 전형은 최저등급의 조건에서 매우 까다로운 조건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톨릭대학교나 서울대학교를 전부 다 지역균형으로 지원을 하는 학생들은 내신이 무조건 일 점 영영에 수렴하고 최저등급을 사, 오를 원활하게 맞출 수 있으며 과탐 이 과목을 응시하면서 물화를 조합할 수 있는 학생이라는 겁니다. 너무 어렵지 않나요? 사, 오를 맞추는 것도 당연히 어려운데 과탐 이 과목을 꼭 응시하면서 물화 과목을 봐야 한다. 이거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최근 들어 물화 과목의 분리도가 크게 작용되고 있습니다. 올해 또한 사실 수능을 까봐야 아는 연도긴 하지만요. 수능 과목에서 물화 선택이 불리하다는 인식 때문에 과목 선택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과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 이 두 가지를 같이 지원을 하는 학생들의 경우의 수가 더욱더 많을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수시 여섯 개 중에 메이저 의대 두 개를 쓸 때 이렇게 위험하고 공격적으로 배치할 수 있는 학생들은 제가 단언컨대 전국에 정말 극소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이 까다로운 것도 있지만요. 아무래도 최상위권 학생들은 이 원서 조합을 매우 촘촘하고 첨예하게 조합을 해야 되는 구간이기 때문에요.
위험성 있게 면접고사가 중복이 되는 학교를 쓰는 데는 큰 부담감이 있습니다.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을 아예 포기를 하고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으로만 쓰는 경우가 생길 거고요. 그럼으로 인해서 내신이 일 점 영 엑스대에 수렴하는 전교 일 등 학생들이 가톨릭대학교 학교장 추천 전형을 포기함으로 인해 전교 이 등 학생들에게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또 이거를 다른 시각에서 한번 살펴봐야겠죠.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으로 쓰는 게 유리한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 일반 전형으로 쓰는 게 유리한 학생들이 있죠. 이건 학생들의 내신 구간, 학교 종특에 대한 여러 가지 서류적인 검토가 필요하지만요. 내가 서울대학교를 지역균형 전형으로 쓰는 게 전혀 유리하지 않다라고 판단하는 학생들은 당연히 서울대학교를 일반 전형으로 쓰고자 할 거기 때문에 서울대학교를 일반 전형으로 쓰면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가톨릭대학교를 쓰는 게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상황이죠. 이렇게 메이저 의대에서 어쨌든 일반고 학생들의 선발 비율이 꾸준히 유지되고 있는 이 두 학교는 전교 일 등부터 전교 한 이, 삼 등 친구들에게 전부 다 매우 욕심이 나는 학교이기 때문에 이런 지점들을 꼼꼼히 살펴봐 주시고, 혹시 내가 전교 삼 등에서 전교 오 등이고 내신이 일 점 영 엑스에 수렴하지 않은 전교 일 등이라면, 또는 내가 내신이 일 점 영 엑스에 수렴하지만 전교 이, 삼 등이라 추천 전형을 받지 못한다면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고려해서 원서를 써야 되고요. 뿐만 아니라 전국 단위 자사고나 광역 단위 자사고, 학군지에 해당되는 다양한 등수대의 내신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이나요. 특목고, 영재고, 가고에 재학을 하면서 내신의 유리도보다는 서류 비교과의 유리도나 우수성이 조금 더 있는 학생들에게는 이러한 전국구 전교 일, 이 등이 빠져나가는 원서의 유입이나 수요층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올해 원서를 정말 퍼펙트하고 완벽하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가톨릭대학교와 학교장 추천 전형 사이에 고민을 하고 있는 전교 일, 이 등 친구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이었다면요. 나는 전교 일 등도 아니고 메이저 의대를 쓸 것도 아닌데 왜 계속 서울대랑 가톨릭대학교 얘기만 해요? 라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전교 일, 이 등 메이저 의대를 목표로 하는 친구들 뿐만 아니라요. 내신 등급대가 다소 밀리고 전교 등수대가 다소 밀리는 학생들이 어떤 식으로 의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써야 되는지 그 내용에 조금 더 집중하는 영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상 계속 시청해야겠죠? 어, 나는 의대라면 전국구에 어디든, 해남이든 땅끝마을이든 제주도든 섬이든 난 어디든 의대라면 갈 거야, 이런 마음 가진 학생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학생들에 대한 수요도 파악을 해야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의대를 잘 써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역권에 있는 지방의대의 영향에 대해서도 한번 다뤄보고자 합니다. 제가 앞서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면접고사일이 중복되는 날로 십일월 이십이일과 십일월 이십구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저희가 조금 더 집중해야 되는 날은 바로 십일월 이십구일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바로 십일월 이십구일에 면접을 보는 다른 학교들의 면접 중복일도 체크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일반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요, 메이저 의대 중에서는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울산대학교 면접고사일이 중복됩니다. 그 외의 학교들에서는요, 연세대학교 미래, 건국대학교, 단국대학교, 강원대학교가 중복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인재 학생부 종합전형으로는요, 연세대 미래, 부산대, 강원대, 건국대가 진행됩니다. 이때 학생부 종합 전형만 볼 것이 아니라 교과 전형도 한번 검토해봐야겠죠. 교과 전형으로는 인제대, 연세대 미래, 건국대가 겹칩니다. 이러한 면접고사 중복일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요? 전국구의 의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준비하는 친구들 중에 많은 학생들은 다양한 유형으로 나뉩니다. 내 내신 성취도는 일 점 영영에 수렴할 정도로 높지만 재학하고 있는 학교의 수준이 다소 평범하기 때문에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경쟁력이 조금 확보되지 않는 학생들도 있을 거고요. 수능이나 정시 준비에 다소 약하기 때문에 최저 등급이 극악 난이도로 높은 교과 전형을 피하고 싶은 학생들 또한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전국 의대라면 어디든 가고 싶어하는 전교 일, 이 등이 아닌 학생들 또한 있을 것이고요. 또 내신대가 일 점 극초반대에 수렴하진 않지만 생기부와 비교과를 전반적으로 잘 준비하여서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고 싶어하는 친구들 또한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울산대학교와 같이 메이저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엔 전국구에 있는 많은 어, 우수한 자원들이 빠져나간다는 거고요. 전국의 의대라면 어디든 상관없고 특히 지역인재 전형을 활용해서라도 의대를 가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지금 다양한 지역권에 있는 지역인재 전형으로 수요가 유입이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즉 내가 지역인재 전형을 쓰지 못하는 서울 경기권에 해당되는 학교이고 지역인재나 교과 전형으로 빠져나갈 지역권에 있는 내신이 높은 학생들과 서울대학교와 가톨릭대학교, 울산대학교에 빠져나갈 특목고나 전국단위 자사고, 광역단위 자사고의 우수한 자원들이 빠져나갈 수요를 예측해서 그 중간 지점에 있는 빈틈 전략을 노려봐야겠죠. 연세대 미래, 단국대, 건국대학교, 강원대학교 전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전교 일, 이 등이나 내신이 일 점 영영에 수렴하지 않아서 메이저 의대를 지원하기에는 다소 위험성이 있으나 비교과나 생활기록부에 우수한 요소가 있고 교과 과목 이수 상황이나 교과평가 역량의 우수도가 있는 학생이라면 이 네 가지 학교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조합해보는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연세대 미래 캠퍼스와 건국대학교의 최저 등급 난이도가 그렇게 수월하지 않습니다. 특히 연세대학교 미래 캠퍼스는 최저 등급 난이도가 매우 높은데요. 내가 최저 등급에 충족에 자신이 있고 학생부 종합전형에 우수 요소가 있고 비교과에서 매우 좋은 서류를 준비만 해놨다면, 그리고 우리 학교가 학생부 종합평가 요소에서 우수평가 요소가 많이 있는 학교라면 이 등급대 학생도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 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서 말하는 학교 우수성은 학교 종군이나 종특의 특수성을 기반하여 말씀드리는 거라 지역에 있는 정말 평범한 일반고의 이 등급 학생들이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을 쓸 수 있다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인 영상 흐름 꼭 참고하시고 앞서 다른 영상들에서 언급했던 비교과나 교과 우수도를 판단할 수 있는 근거 다양하게 검토하신 다음 의대 학생부 종합전형 수시 전략을 성공적으로 써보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 사실 많은 내용 담고 싶었는데요. 앞으로 꾸준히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궁금한 지점이나 영상에서 다뤄줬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이 있다면 댓글로 자유롭게 소통해주세요. 그럼 제가 꼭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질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